이제 한번 시를 자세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의 3요소와 관련해서 보려고 하는데요. 시의 3요소 다시 한번 새겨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운율입니다. 자, 운율을 만들어주는 것이 어떤 것이 있는지 살펴보고요. 그 다음 심상을 만들어주는 것, 심상을 느끼게 해주는 것은 어떤 것이 있는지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주제를 형성하는 것은 어떤 것이 있는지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특별히 이 주제는 다양한 표현 방법을 통해서 구현된다라고 하는 것도 함께 보면 좋겠어요. 개인적으로 이 시는 정말 읽을수록 울림이 있는 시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수업 시간에 한번 살펴보고는 있지만 여러분들도 이 시를 여러 번 곱씹어 보면 더 다양한 것들을 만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가 됩니다. 자, 그럼 함께 보면서 운율, 심상, 주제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시작할 때 어린 매화나무는 꽃피느라 한창이고 400년 고목은 꽃지느라 한창인데, 이 1행과 2행을 보면은요. 어린 매화나무, 400년 고목, 그리고 꽃피느라 한창이고 꽃지느라 한창인데 어떤 서로 대칭적인 것들을 볼 수가 있죠. 이런 것을 우리는 대구법이라고 합니다. 구절이 서로 대칭될 때를 이야기를 해요. 짝을 이룰 때 우리는 대구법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다음 또 보면 구경꾼들 고목에 더 몰려섰다. 둥치도 가지도 꺾이고 구부러지고 휘어졌다. 갈라지고 뒤틀리고 터지고 또 튀어나왔다. 사행과 오행을 보게 되면은요. 오, 오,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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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네, 이런 고라는 말이 반복되고 있죠. 도와 고가 완전 같은 것은 아니지만 또 오라는 그런 모음이 반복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같은 말을 반복하는 것으로 우리가 운율을 만들어주기도 해요. 1, 2, 3행에서 어린 매화나무와 400년 된 고목이 있는데 사람들은 구경꾼들은 고목에 더 몰려섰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고목에서 대체 무슨 볼거리가 있어서 그런 걸까요? 자, 둥치도 가지도 이리저리 꺾이고 구부러지고 튀어나오고 휘어지고 곳곳에 있는 진물들, 주먹만 커다란 혹, 패인 구멍들, 거무죽죽한 그런 모습들, 모양, 굵기, 깊이, 빛깔이 다 다른 그런 모양새죠. 자, 여러분들 어때요? 여기 사행부터 내용을 보면은 그 고목의 모양새가 눈에 그려지지 않나요? 이렇게 고목의 모양을 상세하게 묘사함으로써 시각적 심상을 느끼게 해주고 있습니다.
새 진물이 번지는가 개미들 바삐 오르내려도. 400년 고목인데 여러분들 어때요? 여전히 새 진물이 계속 번지고 있고요. 개미들이 도움을 주는지 어떤 존재인지는 모르겠지만 네, 계속 바쁘게 오르내리면서 어떤 고목의 그런 아픔을 더 부각시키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의연하고 의젓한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사군자 중 으뜸답다고 이야기를 하죠. 사군자 뭔지 아나요? 네, 매난국죽을 이야기하고요. 어떤 선비의 바람직한 모습을 보여주는 자연물들, 매난국죽을 이야기합니다. 그렇다면 아까 어린 나무는 매화나무라고 했는데 이 400년 된 고목은 어떤 나무일까? 매난국죽 중에 하나겠네요. 사군자 중 으뜸답다. 꽃 구경이 아니라 상처 구경이다. 상처 깊은 이들에게는 훈장으로 보이는가? 상처 도지는 이들에게는 부적으로 보이는가? 다시 한번 여기에서 대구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마 이 구경꾼들을 이야기하는 걸 거예요. 거기 서 있는 사람들은 같은 것을 보고 있지만 아마 다른 생각들을 하고 있겠죠. 지금 깊은 상처를 가지고 있는 사람에게는 아, 저 나무는 저 상처를 이겨냈구나 라고 하는 이겨낸 사람들이 받는 어떤 훈장으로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새롭게 상처가 생기고 있는 사람들에게는 아, 나는 이제 그만 상처 생겼으면 좋겠어 라는 부족의 의미로 받아들일 수도 있고요. 자, 이렇든 저렇든 간에 100년도 못 산 사람들이 어떻게 매화 400년의 상처를 헤아리랴마는 100년 못 된 사람이 매화 400년의 상처를 헤아릴 수 있다 없다? 헤아릴 수 없다라고 하는 거죠. 자, 매난국죽 중에서 이 고목의 정체는 네, 매화나무로 밝혀졌습니다. 400년 된 매화나무를 같이 바라보고 있는 거예요. 사람들은 계속해서 감탄하고 쓸어보고 어루만지기도 한다. 만졌던 손에서 향기까지 맡아본다. 이렇게 사람들이 여러 마음들을 가지고 그 고목을 마주하고 있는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만졌던 손에서 향기까지 맡아본다죠. 400년 된 매화나무의 향기는 어떤 향기일까요? 네, 여기서 우리는 후각적 심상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 다음 18행에서도 진동하겠지 상처의 향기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다시 한번 이 후각적 심상을 이야기해주고 있어요.
그리고 한 가지 더. 상처의 향기가 진동하겠지라는 이야기죠. 이것은 도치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왜? 뒤에 있는 상처의 향기를 강조하기 위해서 도치법을 사용하고 있어요. 그리고 상처야말로 더 꽃인 것을. 네. 어떻게 보면은 이 마지막 문장이 가장 핵심이 될 텐데요. 여러분들 상처라고 하면 어때요? 굉장히 어떤 부정적인 그런 인식을 가져다주는 느낌입니다. 꽃이라고 하면 우리가 아름다움을 연상하죠. 그래서 긍정적인 거예요. 그런데 여기선 어때요? 상처야말로 더 꽃인 것을, 상처가 더 좋다, 상처가 더 긍정적이다, 더 아름답다라는 이야기를 하면서요. 네, 역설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마 이 역설법은 여러분들이 2학년 때 충분히 배웠을 거라고 기대해요. 한번 2학년 때 우리 수업했던 내용을 떠올리면서 역설법이 뭐였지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선생님이 하나 빼먹은 게 있네요. 심상 중에서 우리 아까 봤던 시각적 그리고 방금 본 후각적과 함께 촉각적 심상도 있는데요. 여기서 감탄하고 쓸어보고 어루만지기도 한다. 여기에서 촉각적 심상을 볼 수 있습니다. 근데 보면은 여러분들 시각적으로 이미 고목의 모습을 그려봤잖아요. 그러면은 과연 이 고목을 만졌을 때 어떤 느낌일까 좀 더 생생하게 다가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렇게 상처다 꽃이다 함께 살펴보았습니다.